한 판만 더 이기면 그거네. 백승이네요. 오케이. 한 판만 더 이기면 백승이요. 와, 그럼 햄이랑 조물리에님이랑 띠동갑인데 띠동갑이 두 번 돌아야 되네요. 띠동갑인데 두 번 돌아, 두 번. 오케이, 노스폰 3 hatchery. 선포지고요. 좋았어. 종족도 괜찮은데, 잘 쬐네. 상대편 아직 저한테 그거 안 왔죠. 정찰 안 왔죠. 얘 bionic이네요. 안쪽에 배려 한 개 더 있고. 100% bionic. 근데 bionic 가는 게 맞죠? 뭐야 이거. 갑자기 포토러시요? 이 뭐야? 어이없네요.
저그한테 포토러시다니. Probe 아직 안 빠져나갔는데. 허튼 수작 부리지 마라. 준수하다는 게 뭐냐고요? 시야 준수. <laughs> 개꿀잼. 샀다. 개그 또 살아났다. 반응 졸라 안 좋네. 개망했네. 3시 쪽에 포토 입구에 박네요. 놀래라. 프로 빠져나갔네. 오케이. 더 이상 포토를 안 짓는단 말이죠. 안쪽에서 리버 나올 일도 없고. 그나 안심하고 게임해도 되겠네요. <clears throat> 쫄았잖아. No no. 안 와도 돼요. 포토 두 개 깨러 오냐. 안 와도 돼. Zealot 동선 보이고 안 좋은데. <clears throat> 마린까지. 다구리 장난 아니네요. 다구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Triple Nexus. 니만 살면 다냐? 어? 게임 캐리 못하기만 해봐라, 이씨.
겁나 많이 지었네, nexus를. 뭐지? 물량인가? 와, triple nexus 물량이면 물량 진짜 오지게 나오겠다. 어? 물량 쩔겠네요. Marine 계속 내려온다잉. 팀 믿어야죠, 뭐. 상대편 내한테만 쳐들어오는데 우리 팀 triple 넥이면 뭐 믿어야지. 지금 와서 저 친구 보고 triple 가지 말고 다른 거 하세요 말했는데 하겠어요? 안 하지. 게이트, 아, 근데 게이트 짓는 거부터 좀 이상한데. Dual core. 아, 이거 잠시만. 뭔가 캐리어 느낌 나는데? 캐리어 느낌 저만 나나요? 지금 캐리어 냄새 개 올라오는데, 저기서. 아, 이건 캐리어 냄새야. Dual core 올라갔어. Dual core라니. 유다라방님 나가셨어요? 야, 게이트 많다. 캐리어 안 가네. 근데 왜 dual core로 갔을까? 김수현 닮았다고요? 널릉님이? 근데 왜 여자친구가 없을까? 김수현 닮았는데 여자친구가 없다. 미스테리인데? 김수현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됐긴데. 김수현을 건드려 감히? 성격이 문제라고?
저거 뚫어야겠다. 입구 마린 메딕부터. 이거 뚫어내고, 그 다음에 드랍 업그레이드 되니까 됐어. 끝났다. 셋이 제가 볼 때 이거 못 막아요. 예. 맞겠네요. 예. 겁나 많네, 씨. 포토 뭐 이리 많노? 아, 포토 겁나 많네요. 나중에 가디언으로 뚫지 뭐. 임마 캐리어 같은데. 커세요? 웬 커세요? 뭐 애들이 뭐 대비가 잘 돼 있어. 이거 뭐야? 야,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마라. 야, 캐리어에 끝날 필인데? 그렇지? 야, 실컷 신나게 트리플 렉 해가지고 끝나면, 오, 뭐야 이거. 와, 드랍 아예 안 통한다 이거. 삽됐다. 어떡하죠 형님들? 양심 날라갔네 11시에. 자, 캐리어의 건물 이쪽으로 빠야겠다 이거. defiler가 답이네.
아, 뭐 위에서 탱커 도와주네. 설마 옆에 옆 탱크냐? 아니지. 와, 진짜 말하기가 무섭네, 씨, 진짜. 아, 무대폰데 캐리어. 아, 나 consumer 업그레이드 안 눌렀어. 아. 어떡하냐. Consumer 업그레이드 안 돼가지고 못 맞겠는데? Scourge가 의미가 없어요. Corsair가 있는데 무슨 Scourge가 무슨 의미가 있어. 아, 캐리어 업그레이드 겁나 잘 됐네.
피해가 너무 크네요. 아, 미친. 설마 니 리콜 하려 그래? 개망했. 썸도 한 방밖에 안 되는데. 컨슘 개발 안 해가지고. 개망했어. 야, 니 뭐. 막판할라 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지한테 안 오면 의미가 없잖아. 센터를 일단 잡아야 되는데. 센터가 다 나가는데 저기서 사람 많아. 일단 가디언 가야겠네요. 가디언 Devour 해가지고 여기 뚫어내고. 게임이 또 이래 되네. pylon 건물부터 올려야겠다. 뭐 내한테 원수지 있나 이거. 개파이네.
와, 스카 다 녹았어? 스카 많더만 어디 갔노, 다? 아, 졸라 수비만 하네, 쟤들. 공격 안, 저 캐리어 막 이런 거로 그냥 공격하고. 나오질 않네. 이제 나오네. 왜 자꾸 왜 내한테 그러는데, 자꾸. 내가 뭐 했나, 내가. 아, 내 스커지 졸라 많이 뽑았는데. 조합이 너무 안 좋아.
팔로만 또 빠졌네. 아. 아니, 스카웃이랑 이런 거로 게임을 못 끝내잖아. 다 좋은데. 좀 효율적으로 싸우자, 우리. 한시 또 못 들었네. 아, 이거 씨. 자꾸 6시에 커널 뚫으려고 그러는데, 커널, 왜요? 커널 뭐 하면 할 게 있어요? 컨충이 빨리 업그레이드 돼야 되는데. 옆탱? 옆탱 근데 저 돌아 나와도 갈 데가 없어, 지금. 드랍으로 그냥 한 방에 갈게요.
커세만 없으면 되는데. 가디언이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야?
We require more minerals.
아! 아! 와, 이게 졸라 개버텨가지고 겨우 드랍해갖고 게임이, 씨. 아! 아, 진짜 최악이네요, 이거. 아.